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어, 유류비 없이 어, 티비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어, 실내 안테나 많이 구입하는데 어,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농막이나 뭐 세컨하우스 같은 곳을 갖고 계신 분들, 어, 자주 집에 있지 않고 가끔 가는 분들은 솔직히 뭐 유료 뭐 몇만 원씩 하는 티비 뭐 유료 같은 거 선, 뭐 설치하기도 그렇고 어, 또 금액적인 것도 뭐 내려가지도 않는데 뭐 그런 거 할 필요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, 이제는 뭐 안테나, 실내 안테나 같은 거 많이 다는데 어, 성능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런 거예요, 이거. 그 창문형 실내 안테나. 예, 창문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붙이고 뒤에서는 코드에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. 예, 그리고 이건 유에스비, 예, 이것도 꽂아 주시면 되고. 근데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<clears throat> 요즘 디지털 티비는 어, 채널만 잡히면 화질은 유선 디지털하고 똑같아요. 화질이 좋아요. 예, 화질이 좋아요. 근데 저는 많이 잡히진 않아요. 기본적인 것만 잡혀요. 여기 지금 캐 보시죠? 이건 다섯 개 채널 잡힌다는데, 네, 이렇게요. 뭐 케이비에스 위주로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지금은 예, 한 책이 좀 네, 네 개 정도 잡히고 있는데, 아, 근데 뭐 글쎄요, 거의 없는 것보다 나아요. 그러니까 뭐 그 인터넷으로 실내 안테나 사면 뭐, 뭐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는 거 있고, 뭐 저는 실험 삼아 해보려고 당근에서 오천 원 주고 산 거예요. 오천 원 주고 샀는데, 어, 일단은 채널이 잘 잡히고, 이제 잡힌 채널은, 어, 디지털 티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전에 아날로그 티비 뭐 안테나 돌리고 막 그랬잖아요. 그런 게 아니에요. 채널만 잡히면은 무조건 화질은 잘 나와요. 예, 그러니까는 참고하시고, 그냥, 어, 뭐 내가 이런 이런 게 필요하다. 뭐 이거 자주 가는 집이 아니다. 근데 티비를 보고 싶다. 그러면은 그냥 디지털 티비 그냥 싼 거 중고로 하나 사놓으시고 안테나 달면은 이렇게 뉴스 같은 거나 기타 집에서 간단하고 시청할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한번 설치해 보세요.